짠! 자, 이번 시간은 쌍날 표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쌍날, 쌍날은 아니고 표창 만들기도 했었죠. 그거는 이제 하나였는데 이거는 두 개짜리 양쪽으로 표창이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신기하죠? 자, 이 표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표창을 만들기 위해서는 색종이가 네 장이 필요합니다. 네 장. 자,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할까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로 넘기시고 여기 이 부분을 세모로 접어주는데 여기에 딱 맞게끔 하는 것보다 약간 공간을 남겨놓고 세모로 접어주세요. 이게 포인트예요. 또 밑에 부분은 반대로, 반대로 세모를 접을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무 딱 붙지 않게끔 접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 부분이 좀 그랬죠? 여기도. 그런 후에 이 부분을 맞게 삼각형이 마주치게 이렇게 접는데 이 부분도 약간의 공간을 떼어 놓겠습니다. 여기도 약간 떨어지게 하고요. 그 아래 부분도 이 삼각형이 이렇게 됐죠? 그럼 이 부분을 접는데 여기도 약간 떨치고 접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Z자가 돼요.
이렇게 이거를 네 개를 만들어야 돼요. 이거를. 자, 우리 친구들은 이거를 만들 때 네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선생님 하나 만들었는데 네 개 만들었는데 그럼 시간이 부족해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단 정지시키고 난 후에 이거를 네 개 만들고 나서 다시 플레이하면 되겠죠? 자, 선생님은 먼저 네 개를 만들었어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Z자 모양의 이것을 네 개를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두 개를 여기 보면 뒤쪽에는 삼각형 모양이 두 개가 붙여져 있어요. 삼각형 모양이 두 개를 마주 보는, 마주 보고 이렇게 리본 모양이 되게끔 잡아주세요. 잡았나요? 그런 후에 여기 또 하나를 할 건데 주황색을 해볼까요? 두 개를 겹치는데 삼각형이 아닌 뒤쪽 모양을 놓고 리본 모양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잘 보고 붙어있죠? 자, 그런 후에 이 노란색을 밑으로 이렇게 내립니다. 두 개를 감싸 안은 모양이죠? 그런 후에 이 초록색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노란색을 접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두색, 연두색을 접을 건데 연두색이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이 노란색 사이 있죠? 여기 이곳에 들어가야 돼요. 연두색. 자, 이곳으로 가뿐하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한쪽 면에 표창이 완성이 됐어요. 됐죠? 그럼 뒤로 넘겨서 또 하나 남았었죠? 이 부분을 삼각형이 이리 오게 하는 게 아니고 아까 그 모양대로 이렇게 놓습니다. 그런 후에 빨간색을 아래로 내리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파란색이 갈 건데 파란색이 어디로 들어가야 되겠어요? 이 빨간 곳에 이 사이 있죠? 여기에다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곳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표창 완성 됐습니다. 쌍날 표창. 표창이 이쪽도 표창, 이쪽도 표창. 짠! 멋있죠? 우리 친구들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음, 음, 표창을 가지고 노는 방법 우리 친구들 잘 알죠? 한번 재밌게 가지고 놀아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하고요. 우리 친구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말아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미라쌤이었어요.